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민주당 돈봉투 사건으로 실제로 구속까지 되어버린 전 민주당 대표의 송영길이가 검찰 조사에 불응하면서 버티고 있어가지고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인간이 뭐라고 하는가 봤더니 굴복 안 하고 싸울 것이다 라고 합니다. 진짜 기가 막히죠. 그리고 또 비장합니다. 아니, 그래가지고 뭘 어떻게 싸우겠다라는 거냐. 검찰들한테 그러면은 검사들한테 본인의 무고함과 결백을 밝히면서 논리적으로 싸우고 검사들에게 반박이라도 하겠다는 건가 하고 찾아봤더니 세상에 황당하죠. 그냥 검찰 조사에 불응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돌아가는 판을 보고 있으면은 코미디 쇼가 따로 없죠. 결국 첫 번째 검찰 조사에도 불응을 해버렸다라고 합니다. 자, 정확한 설명을 드리자면은 다음과 같은데, 엊그저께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에서는 이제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는 송영길이에게 출석해가지고 조사를 받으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냥 이 인간이 응하지 않아 버렸다라고 합니다. 황당하죠. 그리고 오늘 다시 불렀더니 이틀 연속 검찰 소환에 어떻게 했다? 불응해버렸다라고 합니다. 자, 전 당대표라는 인간이 타의 모범을 보이지는 못할 망정 법치를 파탄내고 있는 겁니다. 정치 권력에 국회 권력의 백을 믿고 갑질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이제 검찰에서는 자꾸 이런 것들이 소환의 어떤 조사에, 정당한 조사에 불응하는 게 계속되면은 뭐 체포영장을 이렇게 또 이렇게 청구를 해가지고 뭐 송영길을 이렇게 잡아갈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 말을 할 수도 있다가 아니라 하려면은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검찰도 지금. 자, 그래가지고 이 다시 송영길로 돌아와가지고 이 인간이 황당한 게 뭐냐면은 불과 올 유월 당시만 해도 검찰에 두 번이나 지 혼자 자진 출석을 해가지고 지가 스스로 찾아가가지고 나를 잡아가보라고 생쇼를 다 했었다라는 겁니다. 뻔뻔하죠. 과거에는 나를 조사해보라면서 그렇게 큰 소리를 치더니 막상 조사가 시작되니까 이 인간이 어떻게 합니까? 갑자기 검사들한테는 말 안 하겠다 이러고 있습니다. 이 진짜 유치원생도 아니고 이제 사람의 행동이 아니죠. 저러면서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던 행동을 한번 보세요. 언론들을 모아다가 서울중앙지검 검찰청 앞에 가가지고 저 따위 쇼나 해대고, 저게 여러분들 무슨 저게 행패, 저게 무슨 행패이고 저게 무슨 사회 지도층, 뭐 전 국회의원, 당대표 뭐 그런 정치인입니까? 저런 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이죠. 심지어 이번 송영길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는 노골적으로 과거부터 친민주당 성향을 수차례나 지속적으로 띄어왔던 좌파 판사로부터 구속영장이 발부되었던, 이 진짜 그러니까 빼도 박도 못할 사건이 이번 사건이라는 거예요. 구속이 된 게. 도저히 그러니까 그쪽 계열의 판사조차도 쉴드 쳐주기 어려울 정도로 돌아가는 정황이 너무 명명백백하다 보니까 구속영장이 나온 겁니다. 이것도 쉴드 치면은 판사 본인도 모가지를 내놔야 되거든.
실제로 영장판사가 어, 송영길 건을 이거 처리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거액의 불법 정치자금을 수수, 당대표 경선과 관련이 있고 일정 부분 관여한 점까지 소명이 되는 등 사안이 중대하다. 제반 정황에 비춰가지고 증거인멸의 염려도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잡아 쳐넣은 겁니다. 원래 송영길은 이 사건을 보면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야 정상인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큰 소리를 치고 뻥뻥 치고 다니고 하다가 막상 조사가 시작되니까 어떡합니까? 조사에 불응을 하면서 시간 끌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노골적으로 정치 권력, 민주당의 국회 백을 믿으면서 대한민국의 수사기관들, 검찰들을 상대로 갑질을 하고 있는 거죠. 심지어 황당한 궤변도, 이런 궤변도 늘어났습니다. 수처작주, 입처개진이라고 해가지고 요새 누가 저딴 말 쓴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무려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주인이 되고 서는 곳마다 참되게 한다, 이딴 뜻이라고 합니다. 정신이 나갔죠. 아니, 송영, 누가 보면 착각을 할 판인데 송영길 본인은 지금 그냥 죄지어서 거기 갇혀 있는 거잖아요. 한국 정치판 뉴스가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은 이렇듯 코미디 프로그램보다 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는 법 앞에 평등을 원한다. 저의 무고함을 제대로 증명하고 정의가 바로 설 수 있게 제 모든 것을 바치겠다. 이딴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무고함을 증명하고 정의가 바로 서게 하겠다? 근데 검찰 조사에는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검사한테는 아무 말도 하기 싫고 윤석열 정권의 검사들은 못 믿겠다라고 해요. 아니, 검사한테 자기 결백함을 안 밝히면 대체 누구한테 밝히겠다라는 겁니까? 결국 자기도 말꼬리 잡힐까봐 말려 들어가니까 조사 막상 받아보면 변호인들의 백을 믿고 시간을 끌면서 재판까지 한번 지연시켜 보겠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대한민국 정치판 뉴스 보고 있으면은 진짜 답도 없고 황당합니다. 저게 버틴다고 버텨지는 게 또 웃기죠. 시간이 낭비되는 것도 웃겨요. 검찰도 빨리빨리 일 처리를 해야 될 겁니다. 자, 아니 그러니까 이번 송영길 사건은 본인 선거 캠프에서 대놓고 있었던 그 돈봉투 사건으로 지금 이런 일이 비롯이 된 거거든요. 여기에 현직 민주당 국회의원들 수십 명이 엮여 있고 심지어 본인의 전 비서까지 걸려 들어간 사건이에요. 저 문제에 민주당 전당대회 사건 이후로 본인이 실제로 당대표까지 기적적으로 되지 않았습니까? 지금 자기랑 연관된 다른 사람들이 전부 다 줄줄이 고통받으면서 구속되고 있고 수사당하고 있는 마당에 진짜 인간이 어떻게 저렇게 뻔뻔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부디 국민들이 명백한 최악이 어느 쪽인지 잘 판단을 내려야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